안녕하세요, 호피입니다. 음, 지금 녹음을 몇 번째 계속해가지고 어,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너무 시간을 많이 소요해서. 오늘 말씀드릴 거는 요 ABRIS moving map 요 장비랑 이 PVI 팔백 요 inertial navigation system 장비에 대해서 mission plan을 짜고 waypoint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요 두 가지가 나뉘어져 있는 이유는 실제로 요 위성을 이용한 장비는 지피에스 시스템이 수신이 안 될 소지도 있기 때문에 그 요 장비를 사용을 못하게 된다 할지라도 그 PVI 팔백 같은 경우에는 inertial navigation system이란 게 그 자이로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관성 항법 장치인데요. 자이로를 이용해서 특정한 위치를 찾는 거기 때문에 그 날씨나 이런 것에 상관없이 정확하게 위치를 찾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뭐 보통 뭐 좋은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가 합쳐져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저희가 보는 블랙샤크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개가 나뉘어져 있죠. 그 플랜을 먼저 짜기 위해서 일단 플랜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요 미션이 courier 미션인데 대충 어떤 내용인지는 그 게시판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 특정한 차를 찾아서 거기에서 문서를 전달받고 배에 전달해주는 그러한 미션입니다. 그래서 지금 waypoint 같은 경우에 설정을 안 해놓고 마커만 지금 차가 아마 여기에 있을 것이다, 배가 아마 저기에 있을 것이다 라는 마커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거를 이제 내비게이션을 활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mission plan을 짜고 waypoint를 집어넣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어, 요 PVI 팔백을 먼저 간략하게 세팅을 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솔직히 이 ABRIS에서, ABRIS에서 꼭 그 waypoint mission planner가 설정이 되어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만 설정을 해도 자동 비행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보를 확인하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맵에서 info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럼 요 빨간색 마커가 이제 따라서 움직이는데요. 확인을 쉽게 하기 위해서 좀 줄이겠습니다. 자, 요곳에 위치를 하게 되었죠. 그럼 여기 이 마커에 보시면은 위도 경도가 표시가 됩니다. 어, 이 정, 정보를 그냥 PVI 팔백 waypoint에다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주의하실 것은 이제 위도 경도를 표시할 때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가 있다는 게 있는데요. 그 플러스 마이너스는 그 위도 경도를 나타낼 때 이제 그 기준점에서 왼쪽에 있느냐 오른쪽에 있느냐를 얘기하는 건데, 지금 요 블랙샤크의 전장이 되는 요 흑해 쪽에서는 어차피 마이너스 값을 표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 위도 경도에서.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마이너스 값을 입력을 할 필요가 없겠죠.
이 화면을 잠깐 보시면은 이제 editing을 하기 위해서 edit mode로 두시고요. 요 정보값을 waypoint 원에다가 입력을 하시면 되겠죠. 아, 근데 보통 waypoint 원은 자신이 그 뜨는 비행장을 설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waypoint 원에는 그 비행장을 설정을 하도록 하고요. 그거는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operation mode를 보면은 self coordinate를 확인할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사삼사삼 공삼팔 공일이 요거를 입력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요거부터 입력을 해볼까요? waypoint 원에 사사삼사삼 공삼팔 공일이 포인트 원에 플러스로 사사삼사삼 그 다음에 아 뭐였죠? 공삼팔 공일이 바로 공삼팔 공일이 죄송합니다. 사사삼사삼 공삼팔 공일이 해서 엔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waypoint 원에 공삼팔 공일이 지금 현재 set coordinate 좌표랑 동일하게 입력이 됐죠. 그 다음에 이제 edit mode로 다시 가셔서 waypoint 투에다가 요 좌표를 입력을 해주시는데, 요 끝에 있는 한 자리 좌표는 반올림해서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플러스 표시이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를 눌러보면, 아 죄송합니다. waypoint 투에 마이너스 값을 안 되네요. 이게 아닌데요. 자, 마이너스 값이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값이 표현이 된다는 것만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에 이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영 번 플러스를 누르고 사사삼사, 사사사사사를 넣겠습니다. 사사사, 그다음에 또 플러스를 넣고 공삼칠오삼이, 공삼칠오삼이를 넣고 엔터를 해주시면 두 번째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좌표는, 자, 저희가 info 버튼을 또 배가 있는 쪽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이게 버그가 있는데요. 그 moving map에서 갑자기 위로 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조심조심 이동을. 자, 요 배가 있는 지점을 좌표를 보시면 이렇게 값이 들어가 있고요. 요 값을 그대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영을 넣고 사사삼삼오를 넣고요. 다시 플러스를 누르고 공삼칠삼이사를 넣겠습니다. 공삼칠삼이사 엔터를 누르면 waypoint가 이제 총 세 개가 설정이 됐고요. 첫 번째는 이제 자기가 이동하는, 이제 이륙하는 공항이고요. 두 번째는 차가 있는 위치, 세 번째는 배가 있는 위치에 이제 정확하게 입력이 됐습니다. 요렇게만 해서 자동 비행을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오늘의 목표는 ABRIS에서 그거를 설정을 하는 거를 배우고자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메뉴로 이동을 해서요. 플라이트 플랜에 대해서 이제 설정하는 메뉴로 들어가시면은 지금 현재 일 번이 설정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럼 여기에서 뭐 draw를 해서 add를 하셔도 되는데 아예 처음부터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select를 하셔서 unload를 누르시면 이제 플랜이 아예 다 지워지게 되고요. draw를 누르면 맨 처음에 있는 게 그 마커가 이쪽 지역으로 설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음, 아, 죄송합니다. draw를 누르면 이제 여기에 표시가 되죠. 여기에서 add를 누르면 이제 그 공항 이름이 자동적으로 기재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enter를 flyby로 해놓으시고 엔터를 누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를 하셔서 insert를 한 다음에 여기에서 어디로 이동을 할 것인가. 아까 두 번째는 자동차가 있는 곳이었죠. 여기로 이동을 해주시면, 자, 대충 비슷한 곳에 놓고 찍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저절로 요 car라는 마커가 새겨지면서 그쪽에 waypoint가 발생이 되게 됩니다. 요거는 요 car라고 찍힌 건 미션 플래너에서 찍은 건데, 이제 무빙 맵에서 요거를 가져와서 저절로 요 이름을 새겨주는 거죠. 요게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요 이름도 자기가 정할 수 있는 메뉴가 뜹니다. 자, 그럼 두 번째도 됐고, 이제 세 번째로 edit를, insert를 하게 되면 어, 천천히 버그가 있기 때문에 천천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옆에 여기에 대, 대충 여기 찍고 add를 눌러주시게 되면 저절로 ship이라고 하는 그 세 번째 waypoint가 발생이 되고요. 엔터를 누르면 세 번째 waypoint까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총 그 됐던 메뉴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메뉴로 돌아가면 다 됐다 그러고 메뉴로 돌아가시면은 플라이트 플랜에 예전에 그 전에 있었던 일 번밖에 없죠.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하느냐 보면 다시 P plan으로 들어가서 요 지금 짜여져 있는 요 플랜을 어, 플랜을 active를 시켜주면 됩니다. 뭐 save를 하셔도 상관없고요. 그, 어, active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실제로 마지막으로 요 최종 flight plan이 설정이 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flight plan이 다 확인이 되게 되겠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자신의 flight plan을 확인을 하시려면 메인 메뉴에서 P plan을 누르셔서 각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포인트가 어디 있는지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반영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뭐 에이치에스아이나 뭐 이런 쪽에서 다 확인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플라이트 플랜과 피브이아이 팔백을 이용한 waypoint 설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